이천이십육 년 공휴일 및 최저임금과 달라지는 정책들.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라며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년 공휴일과 최저임금 및 달라지는 정책들을 알아보았습니다. 올해 공휴일은 작년보다 하루 적은 백십팔 일로 삼 일 쉬는 황금연휴는 팔 번인데요. 작년에는 일일구일로 올해보다 하루 줄었지만 제헌절을 공휴일로 지정한다는 논의 중이라고 하니 기대해봐야겠네요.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은 만 삼십 원이었지만 올해에는 만 삼백이십 원으로 일만 원 시대가 본격화될 것이라고 합니다. 올해 기준 이 점 구 퍼센트 인상으로 월 마흔 시간 일하시는 것을 환산액으로 한다면 월 이백십오만 오천팔백 원 정도 된다고 봅니다. 근로자분들은 이천이십육 년에는 주 사 점 오 일제 도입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이건 두 가지 방법 중 한 가지가 될 거라는 예상인데요. 월, 화, 수, 목 한 시간 조기 퇴근 혹은 금요일 오전 근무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는 월세 세액공제가 한 분에서 두 분으로 확대되고 다자녀일 경우도 평형대까지 확대된다고 하니 체크하시면 좋겠네요. 또한 다자녀일 경우 보육수당 비과세 한도가 자녀 한 명당 이십만 원으로 늘어난다고 하니 연말정산 시 챙기시기 바랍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년도 바뀌는 정책들 몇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